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에 미사 성제를 세우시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모두 이것을 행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죠. 무엇인가를 행한다는 것은 바로 그분과의 계약을 맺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천 년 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미사 때마다 그분의 몸과 피를 받아 먹고 받아 마신다는 거죠. 이것은 매우 각별한 것입니다. 요즘에는 미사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미사에 참여할 때도 집중하기가 참 쉽지가 않지만 미사할 때마다 최후의 만찬 때로 돌아가는 것이요, 십자가 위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께서는 이제 당신께서 잡히셔서 수난을 당하시고 돌아가신다는 것을 아셨어요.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피는 우리의 죄를 씻는 피, 그래서 하느님 안에 머물게 해주는 것, 그래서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는 것은 지식적인 차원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죄를 없애시고 우리를 이어주셨다는 거죠. 우리는 그분의 몸과 피를 받아먹고 마심으로 인해서 바로 아버지 안에 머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느님 안에 머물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받아 마셔라 했습니다. 이게 미사예요. 그러니 미사는 그 어떤 기도보다도 클 수밖에 없죠. 예수님께서 당신의 몸과 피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미사 참여할 때마다 성체를 받아 모실 때마다 주님과 하나 되어서 그분의 은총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에 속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겸손한 마음으로 그분의 몸을 받아 모셨다면 그 힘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내 힘으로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몸과 피를 받아먹고 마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미사 때마다 성체를 모실 때마다 우리는 의식을 해야 됩니다. 물론 어떤 특별한 경우에 성체를 못 모시는 그런 상황도 있죠. 그럴 때는 성체를 내가 모신다는 열망, 갈망을 가지고 있다면 성체를 모시지 않아도 성체를 모신 것과 똑같은 효과가 있죠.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신령성체라고 합니다. 모령성체의 반대말이죠. 그래서 어찌됐든 내가 주님의 식탁에서 그분의 몸을 받아 모신다는 것은 이제는 나 혼자가 아니라 그분과 운명공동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가셨다면 우리도 아버지께 갈 수 있다는 거죠. 이 미사의 가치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사 참여할 때는 주님과의 계약 안에 머물고 그분 안에 머무는 것이다. 그럼 어떻게 미사 참여해야 돼요?
그냥 준비 없이 대충? 아니죠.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말 모든 것을 다해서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머물러야 한다는 거죠. 미사 준비만 제대로 해도 우리가 많은 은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집에서 백날 기도해도 한 번의 미사하고는 바꿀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중요한 것은 모두가 은총을 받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준비되지 않으면 그 은총을 제대로 받을 수 없다는 거죠. 미사를 위해서 우리 순교자들은 목숨까지 바쳤죠. 한번 미사 봉헌하고 잡히면 죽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미사를 봉헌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때요? 시간 날 때 미사 봉헌합니다. 미사 때도 스마트폰을 보면서 마음은 딴 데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미사 때는 하느님께 더욱더 가까이, 그래서 주님께 나아가려는 마음이 있어야만 우리가 은총을 입을 수 있다는 거죠. 은총이 거저 주어져도 내가 겸손하게 머물지 못하면 그 은총을 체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미사 안에 온전히 머물러야 한다는 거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래요. 미사를 제대로 봉헌하지 않으면 천주교 신자라 말할 수 없고 주님과의 계약을 이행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근데 미사를 봉헌하면 듣는 마음으로 머물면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에는 불가능했던 것들이 이제는 가능해진다는 거죠. 예전에는 내 위주로 판단을 했지만 이제는 주님 안에서 그분의 힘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러니 세상이 다르게 보이고 다르게 들릴 수밖에 없어요. 혼자서 애를 쓰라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셨으니까 그렇게 한다는 거죠. 우리 보통 아이들에게 심부름을 시킬 때 슈퍼마켓 가서 무엇을 사오너라 했을 때 아무것도 안 줘요? 엄마나 아빠가 아무것도 안 주고 뭐 사오라 그러면 진짜 엄마 아빠 아니죠? 뭘 줍니까? 돈 주죠. 왜? 왜 줘요? 돈 안 주면 가서 훔쳐와야 되잖아. 말이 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물건을 살 만한 돈을 주듯이 하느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하시면 우리가 아니 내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이 사람을 사랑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내가 받은 상처가 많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럴 마음도 없고요. 저 정말 너무 힘들어요. 왜 저보고 힘들게 살라고 하십니까? 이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만, 그만한 은총을 주신다는 거죠. 힘을 주신다는 것이고 생명을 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하느님께 바라는 것은 많으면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는 것은 안 하죠. 그러면은 은총을 많이 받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계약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쌍방간에 한다는 거죠. 그것을 지켜야만 주님께서 더 많은 은총을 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이러한 계약은 동등한 계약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너 밥 잘 먹으면, 열심히 공부하면, 열심히 운동하면 아빠 엄마가 뭐 해줄게 라고 말했을 때 그 가치가 동등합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아이가 그렇게 하는 것은 누굴 위한 것이죠? 아이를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내 자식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가도 기쁘게 지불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용서하지 않으면, 겸손하지 않으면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 때문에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해야 될 힘도 누가 주신다? 하느님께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믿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면 된다는 거죠. 미사를 제대로 봉헌하면 우리들의 마음이 바뀌고 생명력으로 가득 차기 때문에 사랑도 가능합니다. 근데 미사 때도 하느님 바라보지도 않고 몸만 와 있다면 우리는 생명력을 받지 못하는 거죠. 차가 주유소에 들어가면 뭘 해야 돼요? 주유를 해야 되죠? 주유소 한번 들렸다 나오면 기름이 차나요? 그렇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미사도 몸만 와 있다고 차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분의 계명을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최선을 다할 때 하느님의 은총이 내 안에 더욱더 가득하다는 거죠. 그래서 신앙의 길은 힘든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가면서 얼만큼만 할 수 있는 만큼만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하면 안 돼요? 판단하면 안 돼요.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내가 저거 할 수 있을까? 판단하는 사람은 주님 안에 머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맡기면 돼요. 그리고 어디 안에 머물면 돼? 미사, 말씀, 기도 안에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맨날 그러죠. 여러분 성당에 가면 앞자리에 앉으세요. 저만 그러는 게 아니라 어떤 성당 신부님 다 그러시죠? 뒤에 앉으라는 신부님 보셨어요? 다 앞에 앉으라고 하죠? 왜 앞에 앉으라고 할까요? 하느님의 은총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베드로 대성전 가잖아요. 화장실도 안 가. 앞자리 뺏길까 봐 앞에서 그냥 성탄미사나 부활미사 같은 거 할 때 몇 시간 동안 참고, 그래서 아침부터 물도 잘 안 먹어요. 화장실 갈까 봐. 근데 왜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베드로 대성전이랑 우리 성당이랑 다를 게 있습니까? 물론 환경이야 다르죠. 그러나 똑같은 거룩한 미사가 봉헌된다는 것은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천주교 신자는 무엇을 중심으로? 미사를 중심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미사에 참여하는 순간 우리는 주님과의 계약을 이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사에 참여했으면 그 힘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돼요? 할 수 있는 만큼 사랑하면 돼요. 그럼 사랑이 뭐죠? 제가 그렇게 맨날 목이 터져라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 말하게, 이거 아니라고 했죠? 사랑은 뭐라고 했죠? 다른 사람이 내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그에게 해주는 겁니다. 상대방을 이해한다는 거죠. 사랑이라고 해서 무조건 잘해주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정말 술 때문에 간이 당한, 다 상한 분이 오셔가지고 가족인데 나 술 좀 먹을게 돈 좀 주세요 그러면 달라고 하니까 줘야지. 그럼 이건 뭐야?
상대방을 죽이는 거죠. 그러니까 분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하라 그런다고 해서 잘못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잘하셨습니다. 잘하세요. 이게 아니라 잘하라고 이끌긴 하되 어떤 마음으로? 아, 여기서 듣는 마음 하면 안 되죠. 어떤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내가, 내가 어떤 사람한테 원하는 거 있죠? 나도 외롭기 싫고 힘들기 싫잖아. 이럴 때는 위로를 바라고, 내가 막 짜증내고 화낼 때는 뭘 바라기 때문에 그래? 어쩌면 위로받고 싶어서 또는 인정받고 싶어서 그럴 때 있죠? 그럼 나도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해줘야죠. 나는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다른 사람한테 안 그런다면 이것은 무엇이 아니다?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은 마음을 다해서 양심에 따라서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해 주는 것이 바로 무엇이다? 이것이 사랑이라는 거죠. 얼마만큼 이러면 돼요? 할 수 있는 만큼. 그냥 감당도 못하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신앙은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뭘 씻어주셨어요? 발을 씻어주셨죠? 내가 이렇게 했다. 스승이고 주님이 내가 이렇게 했으니 너희도 이것을 본받아라. 그러니까 때로는 자존심을 내려놔야 될 때도 있어요. 상대방 진짜 이해하려면요, 내가 강해서는 잘 안 돼요. 나를 내려놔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게 통해요. 어떤 마음으로? 하느님의 말씀만 듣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말도 듣는 마음으로 해주면 된다. 얼마만큼만? 할 수 있는 만큼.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힘이 더 생기니 나중에는 더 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저도 우리 앞에 있는 상임위원분들, 또 우리 본당에 대표하는 분들 앞에 발을 닦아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어, 나도 집안에서 발을 좀 닦아줘야 되겠다. 발은 가장 어떤 부분이야? 가장 중요한 부분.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가장 어떤 부분입니까? 더럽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예수님 시대에는 이렇게 뭐 샌들 같은 거 신고 다녔기 때문에 발이 가장 더럽죠. 그러니까 갔다 돌아오면 누가 닦아줍니까? 아내가? 종이 닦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자세로 살란 얘기예요? 종의 자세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어, 얼마큼만? 할 수 있는 만큼만. 괜히 또 너무 어려우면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신다. 이게 겸손입니다. 어, 나 할 수 없으니까 안 할래요. 이러면 안 돼요. 얼마만큼만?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됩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주님과의 계약에 참여했습니다. 거룩한 미사에 온전히 참여하십시오. 그래서 주님을 내 안에 모셔야 돼요. 그래야 힘이 생깁니다. 그 힘으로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배려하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으로 사랑을 베푸면서 살아가십시오. 나머지 주님께 맡기십시오. 듣는 마음으로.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